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LG그램프로 1616Z90TP GD7CK U7는 어떤 작업도 빠르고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는 최고의 노트북입니다.
Artlist.io.
16코어의 강력한 인텔 울트라 7 프로세서와 32GB의 초고용량 램이 탁월한 멀티태스킹 능력을 제공하며 512GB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중요한 파일과 프로그램을 여유롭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40.6cm, 16인치 IPS 터치스크린은 선명한 화질과 광시야각을 자랑하며 144Hz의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에 뛰어난 내구성을 갖추어 이동이 잦은 사용자에게 최적입니다. 사용자들은 기사님의 친절한 서비스와 함께 빠른 배송, 다양한 할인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고객 만족도가 결합된 이 제품은 당신의 일상과 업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